부가세 처분을 한번 받았어. 당초 처분이 있었어요. 그 장, 당초 처분에 따른 법정기일이 있었겠지. 그날에 국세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신협이라는 데 들어봤지. 신협에서 담보를 설정합니다. 담보. 저당권을 설정했어. 그런데 얘 세금에 대해서 다시 증액 경정처분이 나라. 여기 이게 엑스 일 년 부가세라면 엑스 일 년 일 기라면 똑같이 엑스 일 년 일 기에 대해서 증액 경정 처분이 일어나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나서 이 담보물건이 있는 재산이 매각된 거야. 그러면 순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일억이었어. 예를 들어 일억. 일억. 그리고 얘도 일억이었어. 그리고 얘가 일 점 이억. 순수 증액은 영 점 이억. 이렇게 됐던 거지. 의미 이해하시겠죠? 이제 매각 금액이 예를 들어 매각 금액이 일억이야. 일억. 응? 그러면 우리 생각에 당연히 저 앞에 있던 일억이 그냥 가져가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 변호사가 기가 막힌 얘기를 해요. 국세기본법 조문을 딱 본 거야. 이게 뭐 어떤 개인 변호사님이 하셨더라고. 신협에. 신협이라는 게 단위조합이니까 되게 조그만 데들이잖아. 전체 신협이 아니라. 국세기본법 조문을 봐라. 조문을 같이 볼까? 우리 변호사님의 마음으로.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조문 있잖아. 증액 경정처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러면서 거기 이십이 조의 삼 있잖아. 세법에 당, 따라 당초 확정된 세액을 증가시키는 경정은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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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조문을 딱 보고. 아니, 조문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변호사님이니까 판례를 열심히 봤겠지. 판례. 그렇잖아? 판례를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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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설! 흡수설! 제한적 흡수설! 막 이런 얘기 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흡수설! 판례 보자. 여기 딱 보면 여기에 흡수되어 당초 처분은 그 효력을 잃고 여기로 왔다. 그러니까 은행이 후처분보다 우선하지 않느냐. 은행에게 돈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흡수설, 흡수설. 그렇잖아요. 흡수설 이런 얘기를 한 거지. 그러면서 요 영 점 이억을 제한으로 뭐 이런 면이 있잖아요. 일억은 원래 그냥 여기에 들어오니까 무조건 된다 이런 주장을 했지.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 법원에서 얘기하죠. 어, 변호사님 봅시다.
일 보세요. 일 항 다, 세법에 따라 당초 확정된 세액을 증가시키는 경정은 당초 확정된 세액에 관한 국세기본법 또는 세법에 규정하는 권리 의무 관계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즉 끝난 거예요. 지금 하시는 얘기는 소송물 이론이에요. 소송물. 소송할 때 위법 사유를 주장함에 있어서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지 세액은 확정됐어요. 압류 건 것도 안 풀어지잖아 저기에. 그러니까 이게 흡수되지 않는다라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그 확정된 세액에 영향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의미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다시 교재로 와서 증액 경정 처분이 있더라도 팔십 페이지입니다. 증액 경정 처분이 있더라도 당초 신고에 따른 국세 채권의 법정 기일은 증액 경정 처분에 흡수되지 않는다. 즉 법정 기일은 따로라는 거야. 당초 확정된 세액엔 권리 의무 관계에 영향이 없으니까 법정 기일 그대로다. 그래서 당초 신고한 세액의 법정 기일은 신고일이고 당초 처분이나 신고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세액을 증액 경정한 부분의 법정 기일은 고지서 발송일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의미 아시겠죠?